자, 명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저거다를 거짓이래. 저기 안 된대. 그 말은 어떤 실수를 가져와도 아무거나 가져와도 영보다 작은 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. 그치? 그렇다면 요거를 해석하면 모든 x들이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육 엑스, 육 케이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보다 작은 게 하나도 없다. 그러니까 저 명제가 거짓이다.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뜻이고, 음수인 모든 실수에 대해서 주어진 이 녀석은 참이다. 그러면 전부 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뜻이죠. 이번에는. 그럼 이 녀석을 생각할 때 음수인 모든 실수에 대해서래. 그러면 그래프를 생각을 해볼 때 일이라는 x절편을 일단 가지고 있는 상태고 y축은 여기 있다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이 두 번째 식, 요 녀석이 영이 되게 하는 x값 k 빼기 일이라고 하는 것이 요쪽에 있으면, 왼쪽에 있으면, 일보다 작은 쪽에 있으면 이렇게, 일과 겹치면 이렇게, 일보다 큰 쪽에 있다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. 그렇죠? 그러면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일 넣었을 때 영이고 일보다 작은 게 무조건 영보다 크니까 괜찮다 이 말이 될 거죠. 그 다음에 일이라면 무조건 성립한다는 뜻이 될 거고 전부 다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일보다 작은,
참인데 저건.
그러니까 참이 되게 하고 있잖아. 다 영보다 크거나 같게 만들고 있잖아요. k 빼기 일이 여기 있을 때 y축이 여기 있으면 되겠냐? 안 되겠죠. y축이 여기 있으면 괜찮겠지. y축이 여기 딱 걸린다면 어때요? 여기만 우리는 볼 거니까 괜찮다 이 말인 거야. 따라서 k 빼기 일이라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 두 번째 식을 만족할 수가 있다 이 말이 됩니다. 따라서 일보다는 k가 크거나 같다를 성립시킬 수가 있다는 뜻이고, 위의 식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니까 x축과 접하는 것까지 허용이 되고 안 만나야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사분의 d 판별식을 적용하면 k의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가 되는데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. 따라서 k라고 하는 게 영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. 동시에 성립하는 걸 생각해 주면 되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.